네.
크리스마스 관련 주제인데요. 산타가 이제 선물을 주기 위해서 굴뚝으로 이제 들어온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현실에서 정말 굴뚝으로 들어온다면 화상을 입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.
네. <laughs> 근데 보통은 우리가 굴뚝을 쓸 때는 불을 피울 때잖아요. 굴뚝을 사용하면서 보통 음식을 조리하면서 손을 걸어놓거나 할 때 굴뚝 많이 쓰는 것 같은데, 난방용으로 쓰겠죠? 난방용으로 불을 피우는 상태에서 굴뚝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화상을 입을 겁니다. 그 불에 이제 어쩔 수 없이 화염 화상을 입을 수밖에 없겠죠. 만약 연기가 나는 상태다 그러면 연기를 마시면서 호흡기 쪽으로 흡입 화상이 생길 수도 있고요.
미끄러지듯이 내려오다가 마찰 화상이 또 생길 수
네. 생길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 얼핏 생각하는 산타클로스의 모습은 굉장히 푸근한 인상에다가 빨간색 옷, 그 장갑까지 다 끼고 있잖아요. 그래서 옷에 쓸리는 것 때문에 마찰열에 의해서 마찰이 생기지 않을 것 같아요. 아까 이것도 질문 읽어봤지만 옷을 뭐 벗고 오시는 건 아니니까 그럴 가능성은 좀 적을 것 같습니다.
굴뚝에 찌꺼기들이나 그을음이 남아있을 텐데 그런 게 또 상처나 화상에 좀 닿으면 감염 위험이 있을까요?
네. 그쵸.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가 화상에서 중요시 여길 게 뭐냐면, 화상을 입었다는 얘기는 어떠한 원인에 의해서든 열에 의해서 피부가 손상을 받은 거예요. 받은 거라 그러면 그때 피부 조직만 죽는 게 아니고 피부 조직에 같이 있는 균도 같이 죽습니다. 물론 이제 모근 안에 있는 균은 죽지 않기 때문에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, 그 화상을 입어서 깨끗한 상태가 아니고 주변에 그을음이나 다른 연기나 그런 게 묻어가지고 있는 상태를 방치한다 그러면 감염의 위험성이 좀 커지죠. 왜냐하면 보여지는 피부가 손상된 상태에서 균이 달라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빨리빨리 세척해 주는 게 좋은데, 말씀하신 질문에 따르면 화상 부위에 그을음이 묻으면 감염 위험성이 좀 높아집니다.
산타가 안전하게 굴뚝을 타고 내려오려면 어떤 보호장구가 필요할까요?
아, 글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굴뚝을 안 내려왔으면 좋겠는데, 정 가야 된다 그러면 아무래도 사다리 같은 거 좀 놓으면 좋지 않을까요?
너 T야?
사다리 뭐 크다란 건 어렵더라도 줄로 된 사다리라도 놓고서 천천히 내려가시는 게 가장 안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자녀분들에게 산타클로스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가요?
네. 했었죠. 근데 지금 이제는 커가지고 저희 큰애가 중이고 작은 애가 6학년이라 이제는 저희 보고 돈 달라고 그러지 <laughs> 산타클로스를 찾지는 않습니다. 근데 큰애가 초등학교 4학년 정도까지는 산타클로스를 믿었던 걸 제가 기억을 해요. 작은 애는 좀 더 빨리 이제 현실을 깨달았지만 <laughs> 큰애 같은 경우에는 좀 늦게까지는 산타클로스를 믿었습니다.
정신 차려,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.
그 원장님 어릴 때 산타클로스 존재를 믿으셨나요?
그럼요. 저 초등학교 때까지 믿었죠. 초등학교 한 4학년, 5학년까지는.
뭐든지 받을 수 있다면 어떤 선물 하나를 가장 받고 싶으세요?
저요? 딱히 생각한 적은 없는데 저희가 지금 중환자실 장비가 몇 개 좀 부족합니다. 장비가 부족해서 내년에 매입을 하고 할 건데, 근데 부족한 장비 중에 하나 좀 겨울이 돼서 많이 날씨가 추워졌죠.
너 T야?
추워졌는데 연말연시 분위기에 들뜨고 하는 건 좋은데 너무 이제 들뜨면서 본인 안전관리에 소홀하다 그러면 또 화상 생기거나 다른 안전사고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고요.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 저희는 또 다른 모습으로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원장님, 그 크리스마스에 만약에 화상 입는다면 화병원에 오면 되나요?
그럼요. 저희 병원은 1년 365일 24시간 열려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와 상관없이 언제라도 오시면 됩니다.